9월 20일 광화문 광장에서 대중과 함께하는 선명상 축제가 열립니다. 창립 70주년을 맞은 조계종 중앙신도회가 선명상 대중화를 위해 나선 건데요. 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과 부스, 한복 패션쇼와 뮤지컬 등을 펼쳐 국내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불교와 만날 수 있는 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성현 기자입니다.
지난해 9월 전국에서 결집한 불자들의 선명상 향연이 올해도 광화문광장에서 재연됩니다. 조계종 종단 차원의 행사에 이어 이번엔 종단 대표 신행단체 중앙신도회가 선명상 대중화에 나섭니다. 창립 70주년을 맞은 중신회가 9월 20일 대중과 함께하는 선명상 축제 선명상 페스타로 대규모 생일 잔치를 벌입니다. 종교를 넘어 마음 평안을 찾는 방편으로 명상이 떠오르는 가운데 한국 불교의 선명상의 가치를 국내외 사람들과 공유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젊은이들의 불법을 전하는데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 거기에 지금 초점을 맞춰서 저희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불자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국민이 됐건 또 세계적으로도 우리 K선명상에 대해서 알리는 데 중점을 줘야 되기 때문에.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오후 4시가 조금 지나 펼쳐질 전국 불자 선명상 결집대회. 광화문 광장에 모인 만여 명의 대중이 동시에 선명상에 빠져 혼잡하고 시끄러운 서울 한복판에서 고요하고 정적이 흐르는 장관을 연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흐름을 창조하겠습니다.
이에 앞서 오후 1시부터 육조마당에서는 싱잉볼 테라피와 움직이는 명상 요가 체험, 다도와 사경 명상 등 체험 프로그램이 시간대별로 열리며 만다라 키링과 연꽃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부스도 운영돼 불교 문화에 대한 이해도 높일 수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도 자연스럽게 같이 좀 참여해서 불교의 문화 그리고 불교에서 준비하고 있는 이 선명상에서도 같이 조금이라도 느껴볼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의례적인 좀 딱딱한 부분 좀 줄이고 시민들 좀 즐겁게 불교 문화에 대해서 좀 느껴볼 수 있는
오후 3시부터는 100명의 불자와 시민이 모델로 참가해 한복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한복 패션쇼가 펼쳐집니다.
흐름을 창조하겠습니다.
이어 박칼린 감독이 연출한 석공 무량이 장인이 되기까지 수행기를 담은 뮤지컬 석공 무량이 공연될 예정입니다. 기존 불교 행사의 딱딱하고 엄숙한 분위기를 이완시키자는 의견이 모인 결과로 다른 문화와 결합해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참여를 이끌어내겠다는 겁니다.
좀 다른 문화와 결합해서 선명상이 좀 자연스럽게 흡입될 수 있는 게 없을까. 종단에서 하는 틀하고 좀 달리 신도들이 하는, 그래서 신도들은 일반 시민과도 자꾸 접점을 같이 가지면서 하게 한 이런 공간을 잡게 한 거고요. 광화문을 잡은 가장 큰 이유도 거기에 있는 것이죠.
선명상 페스타는 현재 전국을 순회하고 있는 2025 세계일화 국제불교영화제 폐막식으로 막을 내리는데 저녁 7시부터 조계사 앞마당에서 폐막작 문경이 상영되고 배우들과의 토크쇼도 마련됩니다.
마지막 문경으로 향한 주인공은 낯설면서도 익숙한 공간 속에서.
도심 한복판에서 화합과 행복을 기원하며 펼쳐질 선명상 페스타.
올가을 광화문 광장 일대에서 선명상의 가치가 다시 한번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